티배의 다방. 이번 시간에는 딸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직접 얼굴을 보고 얘기하면 좋겠지만 얘기하기가 쑥스럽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조심스럽기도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. 며칠 전에 제가 딸에게 조금 화를 냈어요. 어렸을 때부터 정말 친하게 지냈던 딸인데 어느 순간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. 사춘기가 와서 그런 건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함께 같이 목욕도 하고 그랬던 딸이 어느새 점점 커가면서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조금은 서운하기도 하더라고요. 너가 아빠를 세계에서 제일 가는 호구 일 등으로 뽑아도 정말 슬프지 않고 기뻤어. 그게 좋아요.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뭐든 다 해주고 싶어. 그리고 이제 장난으로 어느 날 어, 나를 귀찮게 해서 내가 너 싸우면 이기지만 내가 참는 거야 라고 했을 때 너가 내게 한판 뜰까? 라고 했을 때도 너무 웃기고 좋은 거야. 그냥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내 추억에 저장고에 쌓이고 있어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름을 불렀을 때 대답을 안 하거나 말투가 퉁명하면 아빠는 상처를 받아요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나의 제자들 중에서도 부모님들은 어렸을 때 여러분들 무등 태우고 같이 했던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. 내가 사달라는 걸 말했을 때 내가 왜 그걸 사줘야 돼? 했을 때 아빠니까. 그게 정답이에요. 아빠라 하는 거지 남의 집 자식 같으면 그렇게 못해요. 그런데 점점 멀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 슬픈 거야. 나는 아직도 너랑 더 많이 친하고 싶고 더 편하고 싶은데 어느 순간 너가 커가면서 조금씩 멀어진다고 생각하면 그게 벌써부터 마음이 아파. 그래서 안 그랬으면 좋겠어. 모르겠어요. 이제 이 영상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저는 잘 모릅니다. 모르지만 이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. 점점점 앞으로 살 날이 얼마가 남았을지 모르겠지만 점점점 멀어질까 봐 그게 무서워. 다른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란 거 알 거야. 근데 우리 딸이 또 제자들 중에서 여학생들은 좀 어려워요. 어, 좀 감수성이 예민하고 풍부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 말이 상처 줄까 봐 늘 조심하는데도 혹시라도 오해를 할까 봐 늘 걱정이 되기도 해요. 안 그랬으면 좋겠어. 또 잘못된 교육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.
남자는 안 좋아, 여자는 안 좋아, 이런 것들은 다 사실이 아니에요. 남자가 문제가 아니고 여자가 문제가 아니라 어, 문제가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남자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여자일 수도 있는 거야. 근데 남녀로 나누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하다 보면 혹시라도 그렇게 될까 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아빠가 남자고 엄마가 여자잖아. 그리고 우리 가족이고 피를 섞었잖아. 그래서 부탁하고 싶은 건 그냥 이런 마음을 알고 가능하면, 가능하면 말에는 힘이 있다는 얘기 늘 알지. 조금은 부드럽게, 조금 더 친절하게 해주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그 학생 한 명이 영상을 보고 나서